이 시간에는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를 통하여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야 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제자들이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가르치시고자 함이었는데요. 주님께서는 끈질기게 또 낙심하지 말고 불의한 재판장에게 간청했던 과부를 상기시키면서 이렇게 교훈하시는 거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이 마지막 때에는 끈질긴 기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드러내십니다. 왜 끈질긴 기도여야 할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한 시대가 갖는 가장 큰 특징은 세상이 너무나 완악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찾아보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고 더 이상 회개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가 이러한 시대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의 믿음을 위해 또 완악한 세대를 위하여서 끈질기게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더불어서 주님께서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들이 낙심하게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이죠. 하나는 고통스러운 상황이나 불의한 사람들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낙심치 않고 기도하기 위해서는 이 고통스러운 상황이나 불의한 사람들의 조롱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죄악에 대하여는 지속적으로 자각하며 또 회개하는 기도를 드려야 하죠. 즉 믿음과 회개의 기도가 우리를 낙심치 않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이 마지막 때인 줄 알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끈질기게 기도하고 낙심치 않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에게 끈질긴 기도와 낙심치 않는 기도를 강조하신 우리 주님께서 이번에는 또다시 바리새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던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라고 합니다. 자기를 의롭다라고 믿으면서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주고자 하셨던 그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마지막 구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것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이며 자기를 높이는 자가 아니라 자기를 낮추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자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라는 말씀이죠. 이 비유의 말씀은 당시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당시의 사회적 통념을 완전히 뒤엎는 발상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존경받던 바리새인이 의롭지 않다는 메시지도 충격적이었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당대의 가장 큰 죄인으로 여겨졌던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비유를 들은 어떤 자들은 속으로 이것은 신성 모독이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의의 기준을 저 밑바닥까지 끌어내렸기 때문이죠. 그러면 바리새인은 어떤 부류의 사람이었는가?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엄격하고 영향력이 컸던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본래 점점 타락해져 가던 종교적 위기에 맞서서 분연히 일어났던 거룩한 그룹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에게 하시딤, 곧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불렸는데요. 그만큼 당시의 사회적 또 문화적 또 종교적으로 유대교를 율법 준수의 종교로 온전히 세워 나아가고자 힘썼던 그룹이었다는 것입니다. 율법 준수와 율법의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히브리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고 고든 인품과 학식 또 종교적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많은 칭찬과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유대 사회를 이끌어가던 최상류층이었고 최고 의결기관이었던 산헤드린 공의회의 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은 유독 이 바리새인들을 경계합니다. 복음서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유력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인 세례 요한은 바리새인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하고 소리쳤습니다. 예수님 역시 작정하시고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회칠한 무덤이다, 외식하는 자다, 삯꾼 목자다 라고 묘사하시면서 그들의 외식함과 불경건함을 지적하신 거죠. 오래지 않아 바리새인들은 결국 예수님을 시기하고 증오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비유를 통하여 바리새적 기도를 지적하시고 그들의 완악함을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계십니다.
본문에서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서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서서 기도하는 것은 당시 흔한 기도의 모습이었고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가끔은 서서 기도를 드릴 때가 있지요. 서서 기도했다는 사실 그 자체는 큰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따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따로. 바리새인이 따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은 세리와 조금은 다른 장소에서 기도했다는 말인데요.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 따르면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어기, 어, 큰 거리 어귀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사람들 눈에 잘 띄는 곳으로 찾아가서 기도하기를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따로 은밀한 골방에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곳에 가서 거룩하게 기도를 드리기를 좋아했다는 것이죠. 또한 바리새인은 자기보다 못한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의 의를 높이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는 세리와 같지 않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자신을 죄인으로 여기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즉 자신이 생각하기에 자신은 이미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세리와 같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는 더 이상 하나님께 뭐 할 필요가 없습니까? 죄인이 아니니까 회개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저 자신이 잘한 행위들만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나열하면 그만인 것입니다. 칭찬받으면 되는 것이죠. 회개할 것이 없으니 긍휼을 구할 필요도 없고 은혜를 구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바리새적 기도에서 나타나는 심각한 문제를 발견합니다. 그에게는 더 이상 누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죄인이 아니기 때문이죠. 혹 스스로 죄인으로 여길 만한 죄를 지었어도 충분히 자신의 의로 수습할 수 있습니다. 딱히 그 죄를 하나님께 고백해서 얻을 게 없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바리새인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거할 공간이 없다는 것이죠. 자기 의로 꽉 찬 사람에게는 가장 안타까운 것 하나가 나타나는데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는 것입니다. 엄밀하게 말해서 바리새인의 기도는 성경이 말씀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가장 명백한 근거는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행위이죠. 그런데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다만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사람들에게 경건하다 칭찬을 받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바로 앞에서 살펴본 이 한 맺힌 과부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습니까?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와 믿음으로써 끈질기게 기도하는 기도였죠. 그런데 바리새인에게서는 그와 같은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간절하지가 않습니다. 끈질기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이 아니라 가련한 과부의 기도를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기도의 유일한 대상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의 기도를 듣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 허공에다 대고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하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와 긴밀하게 교통하며 참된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세리는 과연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먼저 예수님 당시에 세리는 과연 어떠한 자였는지 살펴보면 세리는 당시에 죄인으로 불렸던 사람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죄인으로 불렸던 몇몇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여성들 가운데서는 불임 여성들이나 창기와 같은 자들이 그려있고, 남성들 가운데에는 술주정뱅이 또 세리들이 주로 죄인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세리는 당시 친로마파 사람으로 매국노의 다름이 아니었습니다. 창기는 자기 몸을 팔아서 돈을 버는 죄인이었다면 세리는 나라를 팔아 돈을 버는 죄인으로 여겨졌던 것이죠. 본문에서 바리새인은 세리와 자신을 비교하면서 다음과 같이 기도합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합니다. 당시에 죄인들로 불렸던 사람들은 토색을 하던 자들, 불의를 행하던 자들, 간음한 자들, 그리고 세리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큰 죄인이었다는 거죠. 그처럼 세리는 사람들로부터 죄인이라 손가락질 받았습니다. 세리가 죄인이었다는 가장 분명, 분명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고 해도 자기 자신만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선다면, 하나님의 용서를 구한다면 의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리조차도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십삼 절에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세리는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도 죄인입니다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리가 스스로 죄인이라고 여겼다는 이 사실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유대인들은 스스로 죄인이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의인이라고 여겼습니다. 오히려 죄인이라고 여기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겼습니다. 죄인으로 여긴다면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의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을 죄인이라고 여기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지요. 참된 신자는 기도하는 가운데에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마땅히 우리를 죄인이라고 여기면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어색한 일이 아니죠. 수치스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죄인으로 여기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저가 스스로 죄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스스로 그 죄를 고백하게 하여 주셔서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해서 중보의 기도를 드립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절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먼저 자신의 공로를 드러냅니다. 자신이 본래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하는 것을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야곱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의 태생은 이러이러하고 유대의 교회에 입각해서 율법을 지켜왔고 하나님의 규례를 지켰나이다. 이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왜 공로를 먼저 드러냈는가? 공로를 통해서 자신이 지은 죄를 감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해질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착한 일 하나 했으니 주님 저의 죄 하나 지워주십시오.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자기의 공로를 먼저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신을 죄인으로 여겼던 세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합니까? 지금 멀리 서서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성전뜰 끝에 서서 구석자리에 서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정반대로 최대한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은밀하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감히 눈을 하늘로 들지도 못한 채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것 자체가 그에게 큰 두려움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을 바라보기만 해도 죽을까 하노라 했던 것이죠. 마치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앞에 고꾸라졌던 이사야와 같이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하는 영적 두려움을 가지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의 두려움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스스로 죄인으로 여기는 자기 인식에서 오는 것입니다. 세리는 다만 가슴을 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세리는 다른 것 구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공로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만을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바로 세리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의 기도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향해 있으며 진실한 믿음으로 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리는 예수님께로부터 의롭다라고 하는 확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 유대교의 눈으로 볼 때 세리는 의롭다 할 만한 구석이 한 군데도 없지요. 그는 직업부터가 부정했습니다. 불의하게 돈을 모았고 자기의 죄를 수습할 만한 어떠한 공로도 쌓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그는 하나님만을 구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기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다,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고 인정하며 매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분명 하나님에 대한 진정이, 믿, 진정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나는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것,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만을 구하며 갈망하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누구입니까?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 심령이, 그 심령이 성령을 통하여 거듭난 자들입니다. 새로운 심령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더불어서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즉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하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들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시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뿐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 행위의 의나 율법의 준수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리새인이 아니라 가련한 과부의 기도, 하나님의 긍휼하심만을 구했던 세리의 기도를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기도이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의 순수한 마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오후의 시간에도 저희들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덧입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히 자기 자신을 낮추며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나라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늘 겸손히 은밀하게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참되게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과부의 마음과 같이 끈질기게 오직 주님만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며 하나님의 긍휼만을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또 믿음의 기도의 사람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시작되는 이 한 주 가운데에서도 오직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